자, 안녕하십니까. basketkorea가 전하는 아마추어 이야기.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입니다. 지금이 5월 18일이죠. 예, 그 전에 중고등학교 대회가 3개가 있었고요.
예,
오늘은 그 3개의 대회의 결산을 통해서 어떤 학교 그리고 어떤 선수가 좀 잘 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초대 손님은 농구 컬럼니스트로 변신한 전 제물포고등학교 코치 김정인 코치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전 농구선수 김정인입니다.
예. 그 짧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올 3월까지 제물포고등학교에서 코치 생활을 했고요. 97년도에 기아자동차에 입단해서 2004년도에 KT 농구단에서 은퇴하고 성남중학교에서 11년간 코치 생활을 하고 낙생고등학교에서 5년간 코치 생활을 하고 지금 올 3월 달에 제물포고등학교에서 4년을 하고 지금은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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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년 동안 아마추어에서 코치를 하셨네요.
예.
상당히 거의 뭐 아마추어 얘기는 정말 모르는 게 없으시겠어요. 네.
글쎄요, 이제 뭐 기억도 좋은 기억도 있고, 예, 뭐 에피소드도 많고, 예, 뭐 또 안 좋은 기억도 있지만 아무튼 뭐 제가 생각나는 대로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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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네. 여튼 뭐 이제 이렇게 아마추어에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경험을 한 김정인 농구 칼럼니스트와 일단 올해 상반기 세계 대회를 돌아보고 어떤 학교와 어떤 선수가 좀 잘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 3월 달에 해남에서 열렸던 춘계연맹전이죠.
춘계대회가 해남에서 했죠.
네.
해남에 3월 17일부터 3월 27일까지 10일간을 했는데 거기서 지금 여중이 아마 팀들이 작게 나서 취소가 됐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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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건 안타까운 일이네요.
예, 예. 그래서 남중, 여고, 남고 이렇게 했는데 남중에서는 용산중학교가 우승을 하고요.
예. 네, 네, 네. 네. 네, 남중은 용산. 네.
배재가 준우승했네요. 아, 오랜만에 배재중학교가 이렇게 성적이 났네요.
예, 그렇네요. 저도 오랜만에 듣네요.
예, 예.
네.
그리고 3위가 공동 3위인데 금명중학교, 안남중학교.
네, 네. 금명이죠?
예, 금명, 아요, 죄송합니다.
네.
이 사투리가 조금, 예, 금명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예, 부산 금명중학교.
부산에 있는, 예, 금명중학교죠.
네, 그리고, 예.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인천에 있는 안남중학교.
네, 안남중학교. 네, 예.
예, 이렇게 3위를 했고요. 여고에서는 숭의여고가 우승을 하고요.
네. 숭의. 역시 강원해요, 숭의는.
예, 그리고 수피아 여고가 준우승을 하고요.
네. 수피아의, 네.
공동 3위는 온양여고, 선일여고가 3위 했네요.
온양.
뭐
여고부는 역시 전통의 강호들 이름이 뭐 즐비했네요.
예, 예, 뭐 우승은 용산고등학교, 준우승은 무령고등학교, 공동 3위는 경복고등학교 3일상고.
네네. 남고부는 좀 어땠죠? 네. 무령. 네. 경복.
여기도 뭐 거의 뭐 전통의 강호들이 예, 승리 혹은 4강 혹은 우승을 차지했네요.
예. 예.
자, 용산중학교는 좀 어떤 게 좀 돋보였고 선수들을 좀 소개를 해주시면은 어떤 선수가 좀 있었을까요?
예. 용산중학교는 춘계대를 우승한 거를 보니까 그 한 친구가 있는데 에디 다니엘인가? 이 친구가 예, 이 친구가 예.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다니엘, 네, 혼혈 선수죠.
예.
네네.
근데 지금 뭐 국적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게 네, 이 친구가 키는 한 90, 한 2, 3 정도 되는데 이 친구가 거의 한 7, 80%를 뭐, 예, 차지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 겨울이나 아니면 뭐 작년, 전년도에서도 소문이 그렇게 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역시 뭐 하는 얘기가 들었는데 이 친구가 평균 뭐 한 30점에서 리바운드 한 20개 정도, 예, 거의 뭐 코트를 지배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꼭 굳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네. 네. 전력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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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뭐 거의 혼자 했나요?
요 친구도 있지만 옆에 이제 뭐 김민재라는 가드도 있고요.
네, 네, 네. 네.
예, 뭐 김윤석, 뭐 김태현 이런 친구들이 있고 또 장신 중에 배선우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아직까지는 조금 뭐 활력이 떨어지는데 요 3학년 위주로 해서 아주 이렇게 두각을 내고 있습니다.
김민재 가드. 네. 네네네. 네. 오, 예. 예. 어, 그렇죠. 예. 네네. 어떻게 용산중학교가 이번에 보시기에 어쨌든 가서 보셨으니까 어떤 부분들이 좀 좋았다고 보여졌습니까?
예. 일단 짜임새가 있는 팀이다 보니까 용산중학교의 특유에 있는 디펜스 and 리바운드에서 속공 나가는 플레이.
아, 짜임새가 좋았다. 예, 예. 예, 예. 아, 리바운드 속공, 예.
그 다음에 예, 세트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다니엘 친구의 어떤 예, 높이나 개인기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뭐 골밑을 공략을 해서 뭐 쉽게 쉽게 게임을 풀어가지 않았나.
예. 높이, 파워, 네네네. 네.
예, 일단 춘계대회에 일단 우승했던 걸 봤을 때는 그 정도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예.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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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용산중학교가 계속 뭐 이후에도 좀 좋은 성적을 거뒀겠네요?
아닙니다. 그 연맹회장기랑 협회장기는 또 복병이 하나 나타나서 예, 역시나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요? 네. 아, 네. 그 얘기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춘계대회 때 남중부에서 용산중학교의 그 어떤 에디 다니엘을 중심으로 한 어떤 짜임새 있는 그 라인업에 더해진 용산중학교 특유의 열정 가득한 농구가 상당히 돋보였고 우승을 차지했다는 말씀으로 드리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그 배재중학교가 오랜만에 나타났는데, 오랜만에 전통의 강호지만 오랜만에 아마 그 준우승의 이름을 올린 것 같은데 배재중학교는 좀 어땠나요?
예. 예. 아, 이 배재중학교가 학교는 아주 오래된 전통이 있는 학교인데 향후 몇 년간 이렇게 성적이 안 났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상당히 오랫동안 예, 저도 좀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감독이 이제 이충민 감독님, 그 코치, 신학수 코치가 한 2, 3년 전부터 열심히 준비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선수들도 많고, 그렇게 꾸준하게 한 2, 3년 고생하다가 이참에 내가 이렇게 깜짝 놀랐어요.
예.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요번에, 결승전까지 간 것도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한 10여 년 넘지 않았나.
네네. 네.
예, 예, 예.
아, 10년 정도의 공백이 있었다.
제가 기억에는 그 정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번 그 정도 되는데, 일단 선수 포지션이 두텁다 보니까 예, 거기서 가용할 수 있는 선수가 많고 거기서 꾸준하게 기본기부터 가르치다 보니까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결승까지 간 게, 네네. 예, 네네네. 네네. 아, 라인업이, 예, 예, 예. 네네네. 혹시 뭐 눈에 띄었던 선수가 좀 있으십니까?
아, 여기는 특별하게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 5명, 6명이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봐야지 뭐 한 친구가 잘해서 뭐 이 팀을 좌지우지할 그런 팀은 아니고 그래도 조금 뭐를 보면 뭐 강현빈이 뭐 이런 친구들이 이제 앞선인데 가드를 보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리딩을 하면서 예, 잘 이렇게 게임 운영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강현빈. 네. 예. 예. 네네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뭐 3등 팀은 좀 넘어가고요.
예.
자, 요거 먼저 좀 볼까요?
야, 여고,
예, 숭의여고가 우승을 차지했는데 좀 어떻게 보셨나요?
예. 4강이 제가 알기로는 그 춘천여고, 예, 올해, 예, 온양여고, 숭의여고, 숙명여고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예, 예.
네네네. 네네네. 춘천. 네, 그렇죠. 예. 예, 춘천, 온양, 숙명, 예, 숭의, 예.
근데 이제 뭐 춘계대회에서는 그래도 숭의여고가 우승하면서 거기에 에이스 가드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지금 예, 예, 맞습니다.
심수연 학생, 심수연 선수 학생이라 심수연 선수. 예.
예, 심전 선수가 있는데 아마 부상으로 관계로 게임을 이제 못 들어왔는데 그래, 예, 예.
아, 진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심수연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우승을 할 정도면 팀이 강팀이 아닐까, 예, 두텁고 그다음에 뭐 기본적인 그 코치 박민재 코치나 감독인 최철근 감독이 이제 베테랑이다 보니까 아마추어에서는 꾸준꾸준하게 이제 오랫동안 하신 분이기 때문에 선수들 장악력이라든지 상대팀 이제 전술을 잘 파악하고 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승권에 근접했지 않나 그렇게 됐습니다.
아, 예. 네네네. 예. 예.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 파악하고, 예, 그런 부분들. 예. 예. 결국은 어쨌든 그 심수연이라는 핵심 선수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전통의 강호인 숭의여고의 자존심, 그리고 어떤 그 감독을 오래 했던 그 최철근 감독의 어떤 상대팀을 파악하는 능력에 그 강호의 자존심이 더해지면서 우승까지 차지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평가를 하시고, 혹시 뭐 눈에 띄었던 선수는 좀 있으십니까?
예, 예, 맞습니다. 아, 지금 이 춘계 때는 여고가 6개 팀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파악한다는 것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전반기를 보다 보니까 전반기에서는 이제 제가 보니까 여고에서는 춘천여고가 또 그 다음 때 우승도 하고 그랬는데 역시 그 박성진이라는 그 센터가 걸쭉한 센터가 있는데 역시나 눈에 띄는 그런 포지션이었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센터인데 그 다음에 숙명여고의 이다현 학생인데 이 친구는 포워드나 또 센터 또는 보는데 키가 한 80 정도 되는데 이 친구도 눈이 좀 많이 띄고요.
네. 이다현, 네네, 네. 센터, 예. 아, 예, 예.
예, 가드에서는 이 온양여고 백지원이라는 가드가 있는데 이 친구는 열심히 하고 아마 그래도 뭐 대표팀의 후보에 올라가지 않을까.
네네네. 신장이 168인가 보네요.
예, 예, 뭐, 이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이, 뭐 이제 아직 학생이다 보니까 신장이 뭐 잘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잠깐만 먼저 정리를 하면, 숭의여고는 이렇게 해서 이제 우승을 차지했고, 좀 수피아여고는 좀 어땠나요?
예. 예. 예.
네.
생각보다 지금 수피아 여고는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했던 뭐 이제 뭐 4강권보다는 조금 거기서 좀 떨어지지 않거나, 예.
네. 네. 전문가죠, 요즘. <laughs> 네. 네, 네, 네. 떨어진다고 봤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중이 차곡차곡 착실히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조만간에 큰일 내지 아마 나지 않을까, 수피아 여고가.
네. 네네네. 아, 그러면 어쨌든 요 대회 준우승은 앞으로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어떤 도화선을 마련하는 뭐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할 수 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좀 요 학교의 좀 특징적인 게 뭐가 있었을까요?
농구 쪽에서는 뭐 지금도 오래된 학교인데 여기 수피아에서는 제가 지금 춘계 때 6팀 갖고 파악하기는 제가 조금 부족했고요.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 팀에서는 3학년 뭐 세 친구가 있는데 키는 크지 않지만 3학년들이 골고루 좀 열심히 하고 앞으로 1, 2학년들이나 지금 중학교에서 올라오는 친구들이 봤을 때는 조금 더 성적이 나지 않을까.
네. 네네네. 향후 중학생, 네. 상당히 더 가능성이 있다.
아, 이거는 경계를 많이 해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네네네. 그러면 어쨌든 수피아여고도 뭐 누구 선수 개개인의 어떤 그 실력보다는 뭐 이 역시 약간 농구 명가에 대한 자존심 그리고 그 특유의 조직력을 바탕으로 준우승까지 차지했다라고 해석을 좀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좀 남고부로 넘어가죠.
예,
남고부는 예, 용산이 우승을 했고 무룡이 준우승을 했습니다. 뭐 경복하고 삼일고등학교도 이제 우승을 했지만 두 팀은 조금 유심히 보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좀 어떠셨나요?
예.
어떤 특징이 좀 있었을까요?
용산고등학교는 일단 뭐 선수들은 중고등학교에서 뭐 아니면 초등학교나 중학교에서 좀 잘한다는 친구들이 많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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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스카우트도 잘하고 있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선수도 있지만 특유의 조직력이라든지, 예, 디펜스의 and 뭐 오펜스의 어떤 그런 방향 전환이 좀 빠르고 개개인의 어떤 특성을 잘 살리는 것 같아서 춘계 때 우승하면서 이 친구들이 또 자신감을 얻고, 작년에 여준석 친구가 나가면서 고대 진학했는데 그 친구가 나가면서 조금 떨어지지 않나 전력이 했는데, 예, 했는데 또 뚜껑 열어보니까 아, 역시 용산은 용산이라는 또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네네. 음, 음, 아하, 예, 예. 네, 맞아요. 전력이 좀 약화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예. 그 용산고등학교랑 게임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예.
상대편으로. 좀 어떤 것들이 가장 좀 버거운 부분이 있었나요? 뭐 개개인적인 실력을 제외하고, 아, 용산고등학교는 정말 이래서 강하구나라고 느끼셨던 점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조금 농구 이해도가 조금 빠르고요. 이해도가.
아,
그러다 보니까 뭐 5명 게임 뛰는데도 불구하고 빈틈이 없습니다, 사실.
아,
고등학교에서 이런 팀들 만나기도 힘든데 뭐 쉽게 말하면 수비도 좀 알고 한다고 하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제가 듣기에는 어떤 용산고등학교의 특유의 팀 칼라 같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부분들이 용산고등학교로 딱 만나면 수비에 대한 강도가 다르다라든가 아니면 정말 선수들이 40분 내내 집중을 한다던가 이런 좀, 아, 이래서 강하구나.
예.
그러니까 선수 개개인이 아니라 뭐 팀적인 좀 특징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뭐 제가 보면 코칭 스태프들이 상대 전력을 좀 분석을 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게임을 뛰는 선수들이 거기에 맞게 각 팀의 게임 전에 이런 거를 디펜스 시스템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 분석에 대한 부분. 네. 일단 전력 분석이 잘 돼 있다.
예, 그리고 용산의 특유의 그 후반전에 3-2 존 디펜스가 고등학교에서는 조금 깨기 어렵지 않을까.
상대에 대한. 네. 존 디펜스. 예. 용산고등학교가 농구가 강한 건 어떤 강력한 수비력이 바탕이 돼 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이 수비가 강하다 보니까 거기에 뒷받침되는 공격할 때 이제 속공이라든지 개개인 능력이 좋다 보니까 뭐 득점하는 것도 쉽고, 그다음에 세트 플레이도 톱니바퀴처럼 잘 돌아가고, 예, 예.
그렇죠. 예. 네. 으로 아, 유기적으로 잘 돌아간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자신감이 생겨서 협회장기, 연매장까지 이렇게 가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예. 또 자신감까지. 아, 예. 그렇죠. 네네. 예, 예. 그리고 용산고등학교는 어떤 그 한 개인에 의존한 농구가 아니라 다섯 명이 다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농구. 그 중에 수비에 특화시켜서 상대를 압박한 다음에 좀 쉬운 득점 시도를 좀 많이 하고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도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서 예, 항상 이제 좀 승리를 해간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상대 팀에서는 상당히 그 수비가 다른 팀보다 강하기 때문에 좀 압박감을 많이 느끼겠네요.
예, 상당히 좀 부담감이 많이 느껴져. 상대들 우리가 대진이 이제 놓고 그러면 용산 이렇게 얘기 놓으면 조금, 예, 무게감이 좀 이렇게 느껴지죠.
아, 네. 음, 네, 네, 네. 아, <laughs> 안 만나고 싶은 팀.
왜냐하면 그렇죠. 좀 특유의 그 디펜스가 또 있어요.
아, 네네네. 네. 아, 네.
용산만의 뭐 있는가 봐요.
용산만에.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예, 예, 뭐 제가 용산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아, 네네. 뭐 안 들어가 봤으니까 알 수는 없지. 네네네. 아, 네, 그렇죠.
그런데 그게 조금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선수들 자체가 열심히 디펜스 하다 보면 오펜스도 좀 쉽게 이렇게 하지 않나.
네. 음, 음, 그렇죠. 네네네. 좀 그 인상 깊게 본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네. 아, 3학년에 7번 본 이채영 선수가, 예, 이 친구가 작년 올해 또 다른데요.
네. 아, 이채영 선수. 네네네. 아, 그래요?
예, 크게 눈에 띄는 이렇게 스타일은 아닌데 고등학교에서는 아주 알짜배기라고 하죠.
음, 음.
예, 두루두루.
아, 예. 꼭 필요한 선수?
예, 이게 득점, 리바운드, 뭐 어시스트 이런 거를 알차게, 예, 그래서 요런 친구가 지도자들이 조금 이쁘게 봤죠.
수비, 예. 네네네. 음. <laughs> 그렇죠.
예, 고맙죠. 이런 친구가 있으면.
공격만 하는 게 아니라 두루두루 이제 농구에 필요한 5대5에 필요한 것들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김윤성이라는 친구도 작년까지는 게임을 좀 많이 못 뛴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예.
뭐냐면 여준석이라는 친구도 있고
아, 그렇죠. 신지영.
신지영 그런 친구들 때문에 조금 이제 백업으로 들어갔는데 이 친구도 자기 역할을 다 해주시고요.
네. 네. 네네네. 아, 네네.
그다음에 윤기찬이라는 친구도 요 친구가 지금 4번 역할을 하는데 용산고등학교에서 요 친구도 꾸준히 일도 많이 하면서 오펜스 좀 자신 있게 하더라고요.
김윤성, 이채영. 예, 예. 아, 네네네네. 네.
근데 여기 사실은 여기서 키포인트가 5번 허동건, 이 키가 176이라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음, 네. 허동근. 네, 네.
더 작을 수도 있는데, <laughs> 예, 현장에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작더라고요.
아, 더 잘 수도 있나? 네.
근데 요 친구가 각 팀에 있는 에이스들을 조금 버겁게 하는 그런 또 재간이 있더라고요.
예. 네, 네네네.
그래서 요 친구도 눈에 띄고요.
네네네. 네. 현역 시절에 보면 이병석 같은 전 엘창 이병석 같은 스타일의 어떤 수비력을 갖고 있는 정도였었는데.
아, 갑자기 이제 이병석 그 코치 얘기하니까 그 친구는 원래 그 공격을 잘하는 친구였는데, 예, 예.
네. <laughs> 예, 예, 예. 아, 그래요?
탈바꿈했죠.
그쵸, 그쵸.
이제 그 친구가 이제 꾸준히 일을 하면서 이제 그런 이제 케이스인데, 이 친구도 그런 뭐 스페셜리스트라고 하나요?
예, 예. 수비 스페셜리스트.
예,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아주 뭐 대학에서나 이렇게 잘 이렇게 하지 않을까.
네네네. 활용을 좀 할 수 있는 수비적으로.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용산고등학교는 뭐 그 작년까지 좀 묻혀있었던 김윤성이라는 센터, 그리고 이채영의 그 수비가 중심이 된 all around 플레이, 그리고 또 이제 허동근의 어떤 수비력, 요걸 바탕으로 전체가 같이 움직이는 농구를 하면서 또 춘계대회를 우승을 또 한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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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그래서 예.
요 친구들이 제가 이렇게 올 전반기 세계대회를 보고 느낀 게 있는데, 아, 이 부자가 망해도 3년이 간다고.
네, 네. 막,
예, 올해도 전반기 때는 이렇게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내년도 만만치 않다고 봅니다.
네. 아, 내년도.
지금 2학년, 1학년들이, 예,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좀 파악했는데 2학년에 김승우, 이간우, 이유진, 그 1학년에 장혁준 선수나 이런 친구들이 예, 호시탐탐 이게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2학년 선수들이 좋은가 봐요. 예, 예, 네, 네, 네. 키가 193이네요. 네, 네. 뭔가를, 나도 농구 좀 할 줄 안다.
이것도 예, 예, 그래서 이게 그래도 내년에도 또 준비가 잘 하면 또 다코스 예, 예, 3년 이상을 또 하지 않을까.
또 한번 해볼 만하다. 예. 네. 다크호스 이상이 될 것이다. 그렇죠. 용산고등학교는 김윤성이라는 센터, 예, 그리고 이채영이라는 가드와 포워드, 그리고 허동군이라는 수비 스페셜리스트가 상당히 좋은 활약을 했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얘기할 두 대회가 더 남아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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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예, 예.
자, 무령고등학교는 좀 어땠나요? 무령고등학교가 참 세요, 요즘에. 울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예.
무령고등학교는 지금 창단한 지는 한 20여 년 되는데 신흥 강호라죠, 요즘에.
네. 네, 네, 네. 그렇죠. 최근에 한번 근데 5년간은 거의 뭐 우승도 많이 했던 것 같고, 적어도 뭐 상위권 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특징이 좀 있나요? 또 무령고등학교는.
짧은 짧은 그 창단 역사에 불과하지만은 상당히 좋은 선수도 많이 나왔죠.
네. 하고, 예.
지금 프로에 있는 친구들도 무령고등학교 출신들도 많고요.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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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뭐 중학교 연계학교가 있는 뭐 하봉중학교, 그 밑에 있는 성종초등학교, 이렇게 체계가 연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또 연계가 좀 잘 돼 있네요. 예, 예.
그래서 당분간은 울산에서 있는 이 농구팀이 예, 신흥 강호로 좀 발돋움이 되지 않을까.
울산에 있지만, 네. 예. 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무령고등학교가?
아, 키 큰 친구들 많이 없었어요. 예, 울산 또 지역이 예, 그런지 큰 친구들은 없었는데 어릴 때부터 이렇게 볼을 좀 많이 다루는 뭐 유소년도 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하다 보니까 예, 기본기라든지 개인기가 좋고 또 거기에 또 연고지를 갖고 있는 예, 현대모비스가 있다 보니까 거기 유소년에서도 많이 또 이렇게 오고 농구 붐이 조금 울산으로 해서 관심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학생들이 하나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농구를 시작하면서 그게 체계가 잡히면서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 온 것 같은데.
예. 아무래도 지역적으로 뭐 이렇게, 예. 예. 전체적으로 기본기가 좋다. 모비스. 저변이 좋다 일단.
예.
요 학교에 뭐 좀 이렇게 명확히 좀 뭐 팀 칼라라고 할까? 뭐 이런 것들도 좀 이렇게 특징적으로 뽑아낼 만한 게 있으신가요?
예, 예. 여기에는 그 문유현이라는 그 가드라는 친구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형이 이제 고대 다니는 이제 문정이라는 친구의 그 동생인데, 예, 예.
네. 그렇죠. 문정현. 아, 농구 잘하죠.
피를 못 속인다고.
아, 그래요?
형도 잘하지만 동생도 예, 여기 요번에 이제 시합 보고, 아, 이 친구도 끼가 많구나.
아, 만만치 않은 동생? 끼가 많다. 좋은 의미로 끼가 많다.
아, 예, 예, 예.
예. 재능이 많다는 뜻인 거죠? 예.
예, 그렇죠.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요즘 말하는 팔방미인입니다.
예.
예, 예, 예.
다 할 줄 아나요?
형만 하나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가 또 지인들한테 물어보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고, 예, 나름대로 자기가 뭐 유튜브도 많이 보고, 뭐 자기 나름대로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한다더라고요.
아, 네.
근데 이제 역시나 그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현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자기 역할을 뭐 120% 정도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좀 특징적으로 좀 어떤 걸 좀 잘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뭐 특정.
뭐 일단은 뭐 슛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아, 슛은 기본적으로.
예, 가드니까 키가 지금 한 180 정도 되는데 가지고 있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게임 운영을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 예.
일단은 뭐 슛이 우리가 롱타죠.
장포.
예, 장포를 던지다 보니까 상대가 예, 그 좋은 디펜스 서도 이 친구는 뭐 한 1, 2m에서 던지다 보니까 상당히 좀, 예, 수비가 있고, 아, 아주 좋습니다.
장포. 오, 까다롭겠네요, 되게. 아, 막아내기가 또 정확도도 좋은가 봐요.
그리고 맨투맨 쓰면 뭐 기본적인 뭐 개인기가 좋다 보니까 쉽게 쉽게 잘하고, 예.
1대1 돌파가 또 가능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제가 보니까 그 골 밑에 들어가서 그렇게 빅 맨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게임을 하면서도 자기가 좀 즐기는 것 같고, 예, 좀 그런 승부욕이 좀 조금 남들보다는 좀 더 있는 것 같아서 요즘 조금 눈여겨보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그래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예. 아무튼 성장 가능성이 되게 많다는 뜻인 거구나.
그리고 이제, 아, 예, 예, 예. 이 친구도 제가 알기로는 뭐 U18세 후보군에 좀 올라가지 않을까.
예. 네네. 네. 아, 예.
예, 뭐 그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자, 어쨌든 무령고등학교는 어떤 저변이 좋고, 그리고 약간 뭐 지원 관련된 부분들이 좋고 하다 보니까 잘 자란 선수들이 모여서 좀 개인기가 바탕이 된 조직력이 좋았던 부분들이 최근에 좋은 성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됐고, 라는 게 이제 무령고등학교의 특징으로 보여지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선수들 중에는 문희연이라는 가드가 상당히 눈에 띄었고, 이 선수의 좀 장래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자, 아무튼 이렇게 뭐 첫 번째 있던 대회이기 때문에 좀 짧게 좀 리뷰를 해봤습니다.
예.
그 춘계연맹전 그 남중부 우승팀은 용산, 그리고 준우승팀은 배재, 그리고 부산 금명중학교와 인천의 안남중학교가 공동 3위를 했고요.
예. 예. 예.
용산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는 대로 그 약간 끈끈한 팀 칼라로 우승을 했던 것 같고, 배재는 지난 한 10년간의 좀 침체기를 벗어나서 선수들을 잘 모아서 지난 2, 3년 동안 잘 모아서 이번에 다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성적을 만들었고요.
맞습니다. 예.
자, 여고부 같은 경우에는 뭐 전통의 강호 숭의여고가 그 절대 에이스인 심수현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예, 우승을 차지했고 예.
예, 그렇죠.
원동력은 어떤 그 자존감, 우리가 최강이다라는 자존감이었던 것 같고, 수피아여고도 최근 좀 부진했지만
예, 예. 예.
부진하진 않았네요. 이해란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부진하진 않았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해란이라는 강력한 전력이 빠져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전통의 강호로서의 자존심을 갖고 준우승을 차지하는 결과를 가져왔고요.
예.
자, 남고부는 또 남중부와 같이 용산이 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 예.
여준석, 신주영이라는 아주 큰 전력의 공백에도 불구하고 일단 뭐 이채영 선수가 그 트리플 더블을 3번인가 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럴 정도로 말씀하신 대로 할 줄 아는 게 많은 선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뭐 농구인 자제분이라고 한 게 아니고 이 친구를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봤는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팔방미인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감독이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팔방미는 약간 꼰대의 여사라고. All around player가 있잖아요.
아, 그런가요?
아, 나 진짜.
아, 좋은 단어가 있네요.
농구 하는 거 보십니까?
예.
네.
<laughs> 좋은 단어가 있네요.
<laughs> 네, all around player.
<laughs> 예.
네.
그래서 이 친구를 고등학교 와서 조금 더 제가 한 번씩 더 보는 친구인데 플레이하는 필드 안에서도 아주 이렇게 진중하게 하더라고요.
아, 네. 네. 신중하게.
그래서 조금 더 제가 한번 눈여겨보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
예.
어쨌든 용산고등학교는 김윤성, 이치영이 상당히 눈에 띄었고, 이관우 선수도 좀 눈에 띄었고, 1학년인 장혁준 선수까지 좀 좋은 시너지를 내면서 우승을 차지했다라는 게 결론이신 것 같고, 무령고등학교는 방금 앞서 말씀하신 문정현이라는 선수가 상당히 그 전체적으로 팀을 이끌면서 좋은 성적을 내면서 22년을 열었던 첫 번째 아마추어 대회인 춘계연맹전은 네, 마무리가 되었다 라고 마무리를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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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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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별다른 특징 있었습니까?
큰, 부상 없이, 큰 사고 없이 이렇게 첫 대는 잘 치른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잘하는 팀은 여전히 잘했고, 예, 배재고등학교가 올라온 게 좀 이제 이색적이었을 뿐 잘하는 팀들이 계속 좋은 성적을 냈다 라는 걸로, 예, 큰 이변이 없이 춘계연맹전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